아름 선생님께서 이제 되게 노력을 하세요. 현강생과 인강생가, 인강생이 약간 차별을 느낀다?
음,
이런 게 안 들도록
맞아.
맞아요.
맞아.
선생님께서 되게 노력해 주세요.
진짜 노력 많이 하죠.
진짜 어디서.
음.
안녕하세요. 이번에 아름메스 구기 인하대 합격한 홍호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합격한 아르메스 구기 박새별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합격한 아름메스 구기 이다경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합격한 이번 아름매스 구기 김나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합격, 합격한 아르메스 구기 신훈섭입니다.
지방에서 살다 보니 인강을 선택했습니다.
편입 재수를 했는데 현역 때는 현강을 다녔어요. 근데 그때 체력적으로 너무 소모가 커서 복습은커녕 수업도 나가기 싫다는 마음도 커가지고 재수 때는 아 이게 인강을 함으로써 내 체력을 아끼고 그 시간도 아끼는 게 훨씬 낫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멀지 않았어요. 거의 한 번 가면 삼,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였지만 영어를, 개- 영어를 놓지 않고 있었기도 하고 학점 은행제를 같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시간과 체력을 아끼려고 인강을 끊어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현강, 현강에서 듣는 돈을 좀 아끼고 시간도 좀 아끼고 그리고 저도 병행을 했기 때문에 이 학기 때 학교도 갔고 어쩔 수 없이 인강을 계속 들은 케이스입니다.
저는 편입 준비하려고 했을 때 부모님한테 손 벌리기는 싫어서 전역하고 모은 적금으로 이제 교재 사고 인강 사고 충분히 그 또 일, 이 강 정도는 그냥 들을 수 있으니까 그거 듣고 인강으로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인강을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모든 그 김영 학원의 사이트에 들어가서 교수님 소개가 있잖아요.
맞아요.
거기서 이제 소개 영상이 있단 말이에요. 한 명씩. 근데 아름쌤 소개 영상이 진짜 이 도함수를 이 도함수의 도가 칼 도자다라고 설명해 주면서 이렇게 아주 낱낱이 잘라가지고 아주 순간 변화를 설명해 주는 게, 아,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구나. 수학을 수포자인 나도 이렇게 쉽게 이해가 가능하구나 싶어가지고 그때 그거 보고 아름쌤 선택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아름쌤 외길, <laughs> 아름쌤 바라기였는데 다른 선생님을 들어야겠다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하게 해주실 만큼 충분히 잘 가르쳐 주셨고
어, 네.
맞아, 맞아.
진짜 개념 자체를 이해를 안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진짜 이해를 자꾸 시켜주셔 나를.
음.
그래서 잘, 네, 진짜 공식 같은 것도 더 쉽게 외우고 그리고 전 문풀을 진짜 잘 들었는데 문풀 강의를 필요한 것만 탁탁탁탁 만약에 여기서 이게 필요하다 이러면 그거 간략하게 설명을 다 해주시고 가려운 부분 긁어주시는 그런 풀이가 도움이 많이 됐어요.
맞죠? 음,
일단 아름쌤은 좀 약간 귀에 때려박는 딕션.
네, 맞아.
음,
맞죠, 맞죠.
이게 딱딱딱 꽂히세요.
딕션 진짜 좋아.
이게 딱 들으면 아, 저거구나. 내가 왜 저거를 이해 못했지? 옛날에는?
응,
음,
이런 생각도 들고 되게 쉽게 쉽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설명을 듣다 보면 어느 순간 교재 한 권이 <laughs> 끝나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죠, 맞죠.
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겁을 주셨거든요. 아, 선대 이거 어려워. 어려운 부분이야. 라고 했는데 듣고 나면은 괜찮은데? 할만하겠는데 나도? 이런 생각이 들게 해주시는 분 같습니다.
네, 맞아.
<laughs>
아름쌤을 선택한 거의 가장 큰 이유는 현강과 인강의 구분이 없었어요.
어,
진짜
맞아요,
아, 차별이 없어.
맞아.
맞아요.
온라인 클래스도 있었고 진짜 공부 질문은 아니지만 앞으로 어떻게 공부할지 방향성을 정할 때 아름쌤이랑 카톡을 하면서 내 공부의 방향성도 잡을 수 있고 기본서 네 권이
진짜 최고.
아, 맞아.
진짜 다른 책과 지금까지 봐왔던 수학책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최고예요, 최고.
맞아.
가독성이 진짜 좋고
맞아요.
저도
가족성 좋아요.
문제도 진짜 좋고 판서도 좋고 발음도 좋아서 인강을 들으면서 진짜 졸 수, 졸 수 없어요.
맞아.
이거는 진짜. 진짜 계속 끝까지 집중해서 들을 수 있고 또 아름쌤 인강생들 중간중간에 챙겨주시고 이제 인강생들도 어떻게 어떻게 해라 이렇게 많은 조언을 해주시니까 뭐 인강으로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이 말씀을 꼭 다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좋죠.
맞아.
네.
저는 이유 그냥 맛보기 강의를 들었는데 너무 복습에 대해 진심으로 <laughs> 말씀하시는 모습이
아, 진짜 복습.
음,
아,
보통은 그냥 아이 내 수업 들으면 그냥 다 잘한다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그 아름쌤께서는 그냥 어 복습을 꼭 해야 이게 나, 나중에도 기억이 남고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만약 그 계속 꾸준히 해줘야 이 큰 범위를 같이 흡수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거 보고 아, 이 쌤은 우리를 그냥 돈벌이수단으로 보지는 않는구나.
맞아.
우리 우리 그냥 자기 학생이고 자기가 책임져야 할 아이들로 보이는 거구나 싶어가지고 그거에 보고 꽂혀가지고 아름쌤 선택을 했었고 다른 쌤은 그냥 보, 그냥 보지도 않았어.
맞아요. 음, 그, 그
맞죠, 맞죠, 맞죠.
<laughs> 네, 선택지가.
선택지 없었어요, 다른 쌤. 아름쌤 특징 중에 하나가 또 온라인 클래스 밴드가 아니겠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 밴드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은 진짜 도움,
진짜 제 정, 어, 진짜
맞아요.
도움 많이 되고
힘든 수험 기간 동안 그거 같은 안식처도 없고 다 같이 으쌰으쌰 힘내자는 그 분위기에 힘입어서 더 열심히 한 기억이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아, 인강생들 그거 없으면 진짜 못 버텨요.
맞아, 진짜 못 버텨요.
맞아요. 못 버텨요.
특히 인강생들은 혼자 외롭게 공부하는 거니까
맞아.
음.
온라인 클래스 안에서 서로 얘기도 하면은 좀 외롭지 않게 공부했다는 느낌도 많이 들 수 들었던 것 같고 재밌게 들었던 것 같고.
어려운 부분이 있어도 위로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뭐 시험 같이 본 날에는 다 같이 막 이 문제가 뭐, 뭐였나 저, 저 문제는 어땠나 막 이러면서 같이
응, 맞아.
맞아요.
공감할 수 있었던 게 진짜 좋았어요.
맞죠, 맞죠.
그리고 질문을 하면은 서로 서로 응답을 해주면서 실력이 같이 올라가는 느낌.
맞아요. 맞아요.
그게 진짜 좋았어요.
그 내가 모르는 문제를 막 온라인 클래스 한번 올려볼까 했는데 찾아보면은 나랑 비슷한 질문을 하는 사람도 있는 거고 그거를 통해서도 좀 해결할 수 있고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맞아요. 맞아요.
아름 선생님께서 이제 되게 노력을 하세요. 현강생과 인강생가, 인강생이 약간 차별을 느낀다?
어,
이런 게 안 들도록
맞아.
맞아요.
맞아.
선생님께서 되게 노력해 주세요.
진짜 노력 많이 하죠.
진짜 어떤
음,
그래서
기출문제도 그냥 싹 다 영상 띄워가지고 인강 싹 다 올려줘.
어, 어, 어. 어, 없는 게 없어.
맞아요. 그래서 인강생도 충분히 인강만 듣고 합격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고 온라인 클래스도 선생님께서 그런 게 있어요.
응.
저희들끼리 으쌰으쌰 하는 것도 있지만 선생님께서 한두 달에 한 번씩 이제 약간 라이브 방송 이런
라이브 방송
음, 맞아.
거를 통해서 고민 상담,
맞아, 맞아.
맞죠, 맞죠.
뭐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도 막 위로해
맞아,
맞아요.
주시고.
맞아.
라방에서 이제 딱
어.
응원해 주시고.
인강생들 다 나와가지고
공지도 안 하고 갑자기 딱 키면은 공부하던 거 제쳐두고 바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
밴드 들어가고.
맞아요. 맞아, 맞아.
거의, 거의 온라인 팬미팅.
어, 선생님이다.
어, 온라인
맞아.
<laughs>
팬미팅.
팬미팅.
아?
이런 게 되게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온라인 클래스 이런 시스템이.
맞아. 아르메스 밴드 페이스메이커.
아, 저요?
아, 맞아. 다경님.
맞네, 맞네.
아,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아마 제 기억엔 사월 삼일부터, 사월 삼일부터 광운대 시험 끝난 일월 십이일까지 제가 이 주일에, 이 주에 한 번 쉬었는데 그 쉬는 날 빼고 다 올렸어요.
응, 맞아.
맞아.
이제 공부 시작하는 인증이랑 이제 아침 여덟 시에 시작했고 공부 끝나는 인증 밤 열 시에 다 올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쌓인 게 거의 한 삼백 장이 넘어가는데 저는 그거를 볼 때마다 중간중간에 뭐 모의고사 점수가 안 나온다던가 아니면은 막 이번에 너무 어려운 개념을 배웠다던가 그럴 때 항상 약간 포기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끔 할 때가 있었어요. 아니면 그냥 낮은 대학을 써버릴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항상 그 갤러리를 보면서 아, 그래도 내가 이만큼 해왔구나. 나는 지금까지 되게 잘 달려왔는데 이제 와서 포기할 순 없지 하면서 계속 달려오니까 어느새 보니까 다 끝나 있는 거예요. 딱 이제 그래서 저는 광운대 시험 끝나고 이제 광운대 앞에 사진을 광운대 앞에다 그 인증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렸는데 그때가 너무 행복했어요.
네.
맞아요. 마지막 날 그때 수험생활 마지막 날
어, 그때가 제일 좋았어요. 근데
맞아, 마지막.
인증합니다. 다 이거 보고 울컥하더라고요.
맞아. 나도 울컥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또 이제 다 올리니까 다들 덕분에 잘 달려왔다, 덕분에 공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다 이런 반응 때문에 진짜 위로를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저희 맞아.
저는 그래서 다경님을 속으로 한 번도 만나뵌 적이 없어. 오늘 처음 뵀는데 이제 온라인 클래스만의 그 유대감? 이런 게
아,
어, 맞아.
진짜 진득해요.
맞죠?
진짜 진득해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다 처음 뵀는데도 막 십 년지기 친구 같고 너무 너무 막 너무 막 마음이 뭉글거리고.
맞아. 맞아. 저 아까도 그 말 했는데, 그, 좋은 선생님 밑에 좋은 제자라고 다들 너무 성격도 좋으시고 열심히도 하시고,
<laughs>
진짜 얼굴만 모른다 뿐이지
네, 마- 맞아. 진짜 얼굴
맞아요.
다 속은 알고 있으니까.
나오는 뿐이야.
그래서 되게 그런 것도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그 이제 합격자 이제 발표가 나고 나서 온라인 클래스에서 뭐 누구 어디 빠져요, 뭐 어디 합격했어요 이런 게
어.
음,
올라와요. 저희끼리 이제 공유를 하는 건데 그런 것도 되게 어, 나 예비 몇 번인데 여기서 빠지네? 나 곧 되겠다 이런 것도 거기서 받을 수 있고,
맞아요.
맞아.
그리고 되게 얼른 올라오길 바랬어요. 다경님도 얼른 올라와라. 어디 합격했는지도 올라와라.
맞아,
너무
너무 늦게
맞아, 맞아.
너무
떠서.
음, 맞아, 맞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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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했으면 좋겠고 너무
그거 비슷해.
어, 맞아.
응원하는 사람들이 너무 주변에 많고, 그리고 그분들도 저를 응원해줘요.
맞아.
저는 건국대 시험을 보고 나서 진짜 좌절했어요. <laughs>
맞아.
음,
진짜 세상이 끝난 것 같았어요.
그치, 그치.
맞지, 맞지, 맞지.
그, 그래서 제가 글을 이만하게 올렸거든요.
진짜로.
근데 사람들이 저보다 더 긴 글을 위로로 달아주시는 거예요. 한
음,
맞아, 맞아.
진짜 열 명?
음,
그때를, 그때 그걸 위로받고, 아, 나 혼자가 아니구나.
음.
이걸 그때 또 다시 한번 새기고 그 다음날부터 또 공부를 했죠.
혼자가 아니라는 소속감이랑
맞아요.
맞아요.
소속감.
유대감. 응.
밴드에 딱 시험 볼 때마다 그 당일마다 뭐 오늘 어디 시험 몇 번 문제 어땠나요? 이렇게 물어볼 때마다
맞아.
맞아요.
피드백도 서로 가능하고.
어, 같이 받고 같이 하고 이러면 나만 온 게 아니었어.
맞아.
아, 우리 나만 어려운 거 아니었어.
진짜 나만 어려운 게 아니었다는 걸 다 느낄 수 있고.
<laughs> 나만 어려운 거 아니야.
막,
그래서 이게 되게 인강생이라고 좌절할 필요가 없는 게 저희들만의 유대감이 또 여기서 생겨요.
맞아.
현강생들은 현강생들이 이제 얼굴 보면서 익히는 유대감들이 있겠지만 인강생들도 충분히 이런 유대감을 느끼고 그 충분히 그 빈틈없게 아, 나 현강생 아니니까 질문에 대한 질문 바로바로 답변 못 받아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 메꿔주는 게 온라인 클래스이기 때문에 충분히 인강생들도 이런 차별 없이 그리고 이런 걱정들 없이 충분히 끝까지 완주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수입. 네.
음.
맞아, 맞아.
<laughs> 생각합니다.
아, 저는 사실 온라인 클래스에 막 학원을 올리거나 그런 적은 없었는데.